우리 아이들이 살아가야 하는 시대는 말 그대로 에이아이와의 공존 세상입니다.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창의력의 중요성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이에서 오 세까지는 창의력이 급성장하는 중요한 시기이며 이 시기는 두뇌 발달을 위한 최고의 노력이 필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창의력을 높이는 데 최고의 수단 메타인지와 질문. 메타인지가 높은 아이들이 창의력이 높고 반대로 창의력이 높은 아이들이 메타인지의 수준이 높다는 것은 여러 연구 결과에서도 드러난 객관적인 사실입니다. 특별히 유아기 발달 특징을 고려할 때 아이들의 호기심으로부터 출발한 질문은 메타인지 자극을 극대화할 수 있는 최고의 수단입니다. 질문을 시작으로 자신만의 창의적인 답을 찾기 위한 사고의 과정 안에서 아이들은 가장 자연스럽게 메타인지 발달을 촉진하게 됩니다.
저는 원에서 근무했을 때 매년 반복해서 진행되는 행사 준비들이 너무 부담이었는데요. 퀴리아트가 이 점 또한 고려하고 재미있고 다양한 컨셉의 이벤트 패키지들을 준비했기 때문에 교사들은 따로 제작하거나 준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는 현장에 계시는 교사분들의 힘든 점을 고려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실제 현장에서 교사분들이 어려움 없이 퀴리아트 프로그램을 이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메타인지에 대한 중요성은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재 메타인지 학습법이 초등 이후에 많이 접목되고 있는데 드디어 유아기 때부터 미리 경험해 볼 수 있는 메타인지 접목 프로그램이 생겼다는 점에서 트렌드 교육의 적용 대상 범위가 넓어졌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언어적 표현에 제한이 많은 유아들에게 최고의 수단인 미술이라는 분야에 접목시켜 쉽고 재미있지만 교육적, 발달적 목적을 모두 충족시키는 최고의 유아 미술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퀴리아트는 국내 최초 메타인지 접목 미술 프로그램으로 시대적 트렌드 학습법을 유아 미술에 적용시켰습니다. 결과가 아닌 과정 중심의 생각하는 미술이고요. 유아의 뇌 활성화와 창의적 사고를 향상시키는 질문 기법이 적용된 미술 프로그램입니다. 또한 퀴리라는 캐릭터와 캐릭터를 활용한 미디어 콘텐츠를 활용해서 유아들의 흥미와 집중도를 이끌어냅니다. 전체적인 수업을 퀴리 캐릭터가 이끌어가는 형식의 퀴리티비 영상 콘텐츠를 통해 수업 진행에 대한 교사들의 부담감을 낮추고 보다 효과적인 메타인지 미술 수업을 경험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메타인지 활동에 적합하게 구성된 단체 재료인 퀴리팩을 통해서 개인 재료보다는 더욱 다양한 선택과 창의적인 표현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우리는 언어라는 것을 통해서 질문하고 대답한다고 생각하지만 우리의 모든 오감을 통해서 질문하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그중 가장 대표적인 언어 외의 미지의 영역이 바로 미술과 음악이죠. 다담교육 퀴리아트 프로그램은 바로 그 미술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질문하고 대답하고 생각할 수 있는 가장 메타인지적인 프로그램의 그 첫걸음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